상위 1%는 맞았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봐도 우리 한국 국민들이 이해하기 쉽게는 빨치산 줄기다. 그래서 김일성 때부터 할아버님들이 함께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 할아버님의 활동으로 인해서 대를 내려가면서 그 혜택으로 저희는 살았던 거죠. 그래서 북한은 그런 것 같아요. 권력사회고 계급사회다 보니까 할아버지들의 그런 직위가 있고 할아버지들이 출신 좋다 보니까 할아버지 한 분이 나가서 벌면은 대대손손 그 혜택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북한 양강도 혜산시에서 정말 목숨 걸고 탈북하여서 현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열심히 살고 있는 김가영입니다. 방송활동으로 또 열심히 뛰고 있고요. 강사로도 활동하지만 김가영 TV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북한에 계실 때 상위 0.1% 안에 드는 백두혈통이라고 들었는데요. 백두혈통이란 무엇이고 어떤 혜택이 있나요?
상위 1% 한국에 와서는 그런 부분을 언급하고 싶지는 않아요. 워낙 그쪽에서 많이 행복하게 잘 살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너무 언급하면 과시하는 게 되어가지고 안 하고 싶고요. 상위 1%는 맞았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봐도. 그런데 백두혈통이란 뭐냐. 한국에서는 백두혈통 하면은 김씨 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에서도 백두혈통에 하면은 김씨 가문을 하는데 같은 김씨니까 김정은이랑 뭐 피가 섞여있는 같은 김씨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저희는 그 외가 친가 모두 할아버지 때부터 김일성 때부터 같이 함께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셔가지고 어찌 보면은 빨치산 줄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치산, 우리 한국 국민들이 이해하기 쉽게는 빨치산 줄기다. 그래서 김일성 때부터 할아버님들이 함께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 할아버님의 활동으로 인해서 대를 내려가면서 그 혜택으로 저희는 살았던 거죠. 그래서 북한은 그런 것 같아요. 권력사회고 계급사회다 보니까 할아버지들이 그런 직위가 있고 할아버지들이 출신 좋다 보니까 할아버지 한 분이 나가서 벌면은 대를 이어가면서 대대손손 그 혜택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명이 일해서 수십 명이 먹고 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혜택 같은 거는 어느 정도였냐라고 말을 드린다고 하면 솔직히 뭐 명절 때마다 위에서 다 선물이 내려왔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그건 진로 걱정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다 정해져 있었고 어디 들어가려고 하면은 우선 선발되었기 때문에 진로에서 고민이 전혀 없었고, 또 그리고 다른 집안보다 뭐 북한에서 일명 말하는 당원이라는 게 돼야 되거든요. 당원이라는 게 돼야만이 모두 출세가 되는데 그런 당원에 있어서도 당원 가입에 있어서도 저희 가족은 조금 더 우선 선발이 되어서 들어갔고, 그리고 집안에 뭐 가전제품들도 보면은 다 위에서 선물로 준 가전제품들이었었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도 기업을 운영하셨고 또 아버지도 또 단간부셨고, 이게 자꾸 대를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그게 조금 혜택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살았던 뭐 환경을 얘기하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고난의 행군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도 몰랐고요. 그때 당시에는 못 느꼈고 성인이 되어서야 그런 게 있었구나를 느끼면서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평양에서의 삶과 평양의 실제 모습은 어떤가요?
저희 아버지가 평양에서 사셨고 뭐 내려오셨고요. 저는 자기로는 평양에서 안 살았어요. 저는 혜산시에 살았고요. 저희 아버지가 평양시에 살았고, 그리고 평양에서는 제가 올라가서 뭐 자주 있었긴 했지만 평양 주민들의 삶과 지방 주민들의 삶이 거의 180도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막 평해튼이라는 말도 막 있잖아요. 그 정도로 평양 사람들의 삶은 좀 다르거든요. 어떻게 다르냐면, 그래서 김정은이 오죽하면 평양 20만 명만 있으면은 나는 된다라고 할 정도니까 평양 주민만 있으면 자기는 든든하다고 할 만큼 평양 주민들은 일단은 세뇌가 잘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혜택이 좀 더 커요. 일반 지방 주민들보다. 그리고 또 평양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외국에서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도 많다 보니까 해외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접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사람들도 정신적으로 좀 깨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세뇌는 잘 되어 있지만 또 한쪽으로 보면은 깨어 있는 부분도 있는 게 평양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평양시가 안 부러웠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평양은 빛 좋은 게 살 것 같은 느낌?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는 도시지만 개개인이 집에 들어갔을 때 삶을 보면은 너무 처참하고 불쌍했어요. 왜냐면 당에서 주는 것만 먹고 살아야 되고, 당에서 전기를 주면은 전기를 쓸 수가 있고, 당에서 전기를 안 주면은 자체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없어요. 물을 끓여서 물통을 이렇게 안고 자거든요, 겨울에는. 그걸 보면서 굳이 이렇게 평양 시민이라고 이렇게 살아야 될까 싶었거든요. 근데 지방 같은 경우는 돈만 있으면 전기 발전기 돌려서 전기를 벌 수가 있고, 또 태양열을 설치해가지고 벌 수가 있고, 뭐 이렇게 하니까 저는 지방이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평양 시민이 되어 보고 싶은 꿈은 있었죠.
북한에서 남한 드라마의 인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보시면서 남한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셨나요?
드라마 이야기 하니까 벌써 입꼬리가 올라가는데요. 지금도 드라마를 좋아하고 있지만 그때는요 거의 밥을 안 먹어도 행복했어요. 그 정도로 드라마가 너무 좋았고, 한국에 오니까 드라마 빠순이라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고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 경험했던 때가 13살 때였거든요. 가을 동화라는 드라마를 7번, 8번을 봤어요. 계속 계속 보고. 그 배우가 송혜교님이랑 송승헌님이 나오는 주연이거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마냥 재밌다고 봤어요. 어린 나이다 보니까. 그때는 우리가 배워주는 내용이랑 한국에 있을 때 삶이 다르다는 것도 비교도 못하고 그냥 재미로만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좀 더 크면 성인이 되어서 봤던 거는 좀 다른 시선이더라고요. 보면서 그 드라마를 보면서 사람들 그런 자유로운 모습 있잖아요. 뭐 애인가 막 좋아지다가 갑자기 탁 헤어지면은 캐리어 끌고 해외 비행기 타고 싹 나가는 장면? 그런 걸 보면서 아, 저기 애인과 싸우면은 해외로 나갈 수도 있구나를 봤고, 어떤 부분은 여성들이 그 제주도에 여행 가서 오픈카를 탁 타면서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는데 그 모습도 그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서 아, 나는 저런 삶을 살 수 있는데 나는 왜 못 사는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가장 중요했던 거는 그 정말 드라마 주인공들도 드라마 속에서는 제일 못 먹고 못 산다고 하는데 그 생활 환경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옥탑방에서 월세집에서 살지만 흰쌀밥에 고깃국이 다 먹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한국에서는 저렇게 못 산다고 하는데 그 수준이 우리가 잘 사는 수준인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뭔가 모순이 있구나. 그때부터 파고들었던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아, 북한에서 배워주고 있는 이 교육이 가짜구나. 진짜는 이것이 있구나를 그때부터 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드라마 일단은 딱 구분이 되었고, 아, 뭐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한국 남자들 잘생겼지 않습니까? 예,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딱 보고 매너 있고 또 이렇게 막 sweet한 남자들이 나와서 하는 게 북한 여성들은 그냥 바로 그냥 빠져들 수밖에 없죠.
북한에서 남한 드라마를 못 보게 할 텐데 어떻게 구하는지도 궁금하고 구하실 때 긴장하지 않으셨나요?
이게 하지 말라고 하면은 더 하고 싶어 하고, 또 하지 말라고 하면은 또 그 하지 말라고 하는 걸 하는 게 짜릿하거든요. 어찌 보면 뭐 스릴 있다고 해야 되나요? 드라마를 북한에서는 굉장히 지금 차단하고 있어요. 지금 뭐 더 말할 수가 없고요. 드라마를 그냥 보기만 해도 뭐 징역 가고 나눠주고 뭐 유포하면은 그냥 막 잘못하면 사형까지도 가잖아요. 그런 위험한 수단이 따르면서도 불구하고 일단은 어떠한 그런 매력을 제가 앞부분에서 설명한 그런 매력 때문에 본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봤을 때 내가 그러면 이 드라마를 유입하는 그 통로가 중요해요. 근데 북한에 예전에는 지인을 통해서 봤다면 얼마 전부터는 장마당을 통해서 많이 유입돼요. 그래서 돈 벌려는 목적으로 유입되기도 하고 또 우리 한국에서도 USB를 보낸 또 그런 걸 통해서 유입되긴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장마당을 통해서 많이 구매를 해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앞부분에다가는 북한 영화를 넣고 뒤에다가는 한국 드라마를 넣어놓고 이렇게 해서 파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몰래 받고, 그런데 만약에 팔는 사람이 들켰다, 잡혀 들어갔죠? 그러면 불겠죠. 누구누구한테 팔았다는 거. 그러기 때문에 항상 사러 갈 때는 변신을 하고 가던가 나의 신분을 노출 안 하고 가서 사는 편이 많아요. 그리고 그 파는 사람들도 본인의 신분 노출 안 하고 조금 변신해가지고 밤에 될수록이면 장마당에서 팔면서 암거래식으로, 그래서 우리 오늘 본 거는 이 순간이고 헤어지는 순간부터 서로 잊는다, 뭐 이렇게 서로 뭐 눈맞춤으로 딱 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잡혔다 그러면 앞에 사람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장마당 어디 샀는데 누군지는 모른다. 그럼 판 사람도 장마당에서 팔았는데 누군지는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봤던 것 같고요. 만약에 걸렸다, 만약에 운이 안 좋아서 걸렸다라고 하면 뭐 제 주변에도 걸린 사람들도 있는데 걸리면은 잘못하면 온 가족이 다 정치범 수용소 가는 경우도 있었고 또 아니면은 좀 힘이 있으면 또 뇌물 줘가지고 뭐 $10,000, $20,000 정도 뇌물 주면은 또 살아나기도 하거든요. 특히 저희같이 뭐 좀 다 집안에 법관들이 있으면은 빠져나와요. 그래서 북한의 이게 일반 주민들은 목숨 걸고 본다면 간부집 자제들이라든가 간부집 사모님들은 남편 바지 걸고 본다고 하거든요. <laughs> 왜냐면 뇌물 주거나 이렇게 하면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사모님들이라든가 간부집 자제들이 더 많이 버는 것 같아요.
북한에서 탈북을 선택하신 계기는 무엇인가요?
뭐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는 뭐 엄청 환상이었고요. 탈북하게 된 계기는 일단 드라마를 어릴 때 접하다 보니까 한국에 대해서는 이미 알았었고 또 라디오를 듣다 보니까 그 라디오에서 들려나오는 먼저 탈북한 사람들의 그 사례를 들으면서 아, 정말로 내가 생각했던 한국이 맞구나를 다시 느껴서 확신이 갔죠. 그런데 그러한 계기에서 일단은 어떠한 사건이 터져야만이 제가 떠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는 못 먹고 못 살 것도 아니고 집안에 굉장히 탄탄한 집안이 있었고 또 저도 북한에서 자리를 잡고 일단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떠난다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었냐면 제가 13살 때 저희 부모님이 아버지는 당간부, 어머니는 기업가였는데 저희 어머니 기업에 국가 검열이 붙었어요. 그래서 그 국가 검열이 붙으면서 어머니가 일단은 끌려가시게 되었고 근데 끌려가시는데 어머니 죄명이 김부자 우상화 건물, 그러니까 김부자가 왔다 간 건물이에요. 그런 건물을 훼손했다는 죄명이에요. 그래서 엄마를 죽이려고 암마에 갔고 그렇게 가신 엄마는 뭐 일주일, 이주일도 안 오셨고 사주가 되어서 40일 만에 돌아가셨고요. 그 안에서. 그리고 뭐 그 충격으로 아버님도 또 돌아가셨고 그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어릴 때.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마냥 잘 몰랐어요. 어리다 보니까. 예, 마냥 엄마가 뭐 죄가 있겠지라고 했는데 마지막에는 뭐 해명이 됐어요. 엄마가 죄가 없는 걸로. 정치범으로까지 몰려서 엄마가 거의 집안이 그냥 이렇게 될 뻔했는데 마지막엔 죄가 없다는 걸로 다 해명되고 나왔는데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뭔가 부모님이 다 이렇게 돌아가시고 나니까 희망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땅에 대해서 조금 뭔가 의문점이 들었어요. 그렇게 살면서 커가는 과정에서 저희 이모가 평양에서 똑같이 기업에 원오셨는데 이모도 한 11번의 국가검열을 받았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어떤 정보 받았는데 이번에 들어가면 관리소, 정치범 수용소에 간다는 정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모를 빨리 몰래 숨겼죠. 그다음부터 한 2년 동안 이모가 숨어 있으면서 라디오를 듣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솔직히 그냥 집안에 탄탄한 배경이 있으니까 그냥 이모가 해명되길 바랐는데 한 명이 일단 저희 엄마를 그렇게 잃었잖아요. 하고 보니까 무의미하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라디오를 들으면서 그냥 여기서 뜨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미련이 없는 거예요. 예, 앞날도 안 보이고. 그래서 뜨는 게 맞겠다 싶어서 이미 전에 쌓여있던 데이터 한국으로 가자. 한국으로 가서 조금 사람답게 살아보자. 라는 마음으로 뜬 것 같아요.
탈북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압록강 건너서 중국에서 중국 콘밍에서 라오스까지 가고 라오스에서 바나나 산을 한 3개, 4개 넘어요. 예, 그리고 다음에는 태국이랑 라오스 경계에 강이 있어요. 메콩강이라고 악어떼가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메콩강을 일단은 건너서 태국 도착합니다. 그러면 태국 이민국 수용소에서 저희가 난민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한국 대사관에서 연계가 되어가지고 4주 정도 있다가 대한민국에 오게 되거든요. 이런 경로가 있고 또 다른 경로는 중국에서 몽골로 가가지고요. 예, 몽골에서 한 달, 두 달 있다가 또 한국 대사관에서 연계되어가지고 비행기 타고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북한에서 해외로 파견되어가지고 근로자를 갔다가 그쪽에서 망명을 하는 것처럼 귀순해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간혹 요즘에 또 많이 해상 탈북 많이 하잖아요. 왜냐면 북한의 전 지역 국경에다가 지금 220V 전류가 지금 흐르게 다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조건 그 또 중국 쪽하고 북한 쪽에 다 지뢰를 설치했거든요. 지뢰를 매설했기 때문에 잘못 들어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국을 통해 못 오니까 해상으로 배 타고 나무배를 해가지고서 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탈북 경로가 예전보다 좀 더 많이 넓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